자, 원앙마 한번 가볼게요. 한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약관의 나이도 아니고 17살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이랑 한번 가볼게요. 귀마 대 귀마를 좀 더 빨리 배우고 좀 더 빨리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귀마 대 귀마가 되게 강해요. 제가 그런 걸 많이 느껴요. 장기를 처음에 배우는 분들, 급속도로 장기가 늘은 분들은 귀마 대 귀마가 상당히 먼저 이제 귀마 대 귀마가 적응이 되고, 아, 이거 올리는 거구나, 그런 거 같더라고요. 저의 뇌피셜인데. 자, 이거는 김동학 사범님 스타일이네요. 자, 한 칸 응수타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리고 나중에 어차피 이거는 마 나오겠다는 그런 이제 계산이거든요. 그러니까 마 나오지 말게 하면 되죠. 그걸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자, 4 올리고 포분할. 이거는 어떤 거냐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올리고요. 궁 틀고 마대를 해요. 마대를 해서 양포분할하고 포가 이런 식으로 넘습니다. 궁극적으로 포가 여길 넘어요. 이 포가 이 자리를 넘어가지고 여기를 이제 공격하거든요. 그런 좀 긴 그림을 알고 두시면 좋죠. 아, 이쪽에다 힘을 많이 주네. 상까지 나오려고 하나 본데요? 어허, 요래 듭니까? 자, 일단은 상이 나갈게요. 네. 자, 이거 누가 좋은 거예요, 여러분? 심각한데? 장기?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자, 상대가 이 집마 나올 타이밍을 엿볼 거예요, 아마. 그럴 텐데 일단 이 타이밍이 원앙마 타이밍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아직 모릅니다. 제가 좋다고 단정하기는 좀 어렵고 아직 모른다. 자, 궁을 틀었을 때는 면포를 활용하겠다라는 게 있죠. 면포를 활용한다는 거는 이쪽을 넘길 수 있다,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리가 있어요. 보자, 이거 머리가 아프다. 여기 이제 묶이는 게 싫으면은 지금 타이밍에 올려야 되거든요. 올렸을 때 머리가 아픈데.
아몰랑 갑시다. 잠깐만, 차가 올라가? 차가 올라가서 옮기고 옮기고 그러면은 가고. 안돼 안돼 안돼. 자, 이거 올라갈게요. 아, 근데 좀 이게 약해지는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와우, 기다렸다는 듯이 농포를 들어오시네요. 요런 농포는 좀 불만인데. 저는 이쪽을 생각했거든요. 근데 상대가 여기를 봤구나. 묘할 수도 있지만은 궁성으로 한번 쏙 이 교환이 지금 어떻게 작용을 할지 자, 한번 보시죠. 이게 지금 보시면요, 궁을 틀고 적극적으로 포를 쓰는 그런 포진이거든요. 이 포도 분명 여기 넘어올 거예요. 지금 이거는 여기도 걸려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안 때릴 수가 없는데, 자, 이거 그냥 때리죠. 아직은 모른다. <laughs> 아직은 모른다. 자, 상이 나가자. 모르겠다. 몰라 몰라. 자, 중앙에 있는 상이 걸렸습니다. 제가 사실 차가 여기 갔을 때는 요렇게 가서 <laughs> 이 자리 가고 싶어가지고, 아니면 대차를 한다든지 그런 걸 생각했는데, 아몰랑. 상대는 17살 고등학생입니다. 네. 자, 이거 좀 생각 좀 해볼게요. 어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걸 때릴 수밖에 없네요. 네. 아우, 이게 생각해보니까 이 자리가 진짜 안 좋은 자리 같아요. <laughs> 다시 생각해보니까. 뭐 어쩌겠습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자, 순순히 합조를 해주기를 기대했는데, 어우, 기대를 저버리시네. 이 친구가 싸납게 두네. 네, 산길인데. 아니, 그니까 저도 여기 걸렸다 주장하는 거죠.
10초 남았습니다.
어우, 싸나워. 왜 이렇게 싸나워, 젊은 친구야. <laughs> 자, 이거 저 먹을게요. 아, 이거 안 먹으면 뭔가 체면이 안 살아서. 아, 거기를 왔구나. 고기, 고기, 고기.
자, 귀포를 그냥 하겠습니다. 말을 죽여야지 뭐 어쩌겠어. 어쩌겠어요. 마가 죽었어요. 아프다. 아파 아파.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거 한번 물어볼게요. 포가 어디로 갈래? 한번 물어보죠. 자, 여기 응수타진이 은근합니다. 네, 포를 넘길 수도 있고 상이 이제 변으로 빠져서 지킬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근데 좀 장기를 잘 주려면은 순둥순둥하면 안 되죠. 싸나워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이 장기를 만약에 못 둔다, 너무 순둥순둥한 게 아닌가, 그걸 좀 고민해 봐야 돼요. 자, 지금 제가 여기서 마 하나 뜯겼어요. 이거는 엄청난 손실이에요. 엄청난 손실인데, 제가 이제 반격이 통렬하게 들어가야 이거는 제 시나리오대로 가는 건데, 상대가 만약에 딱딱 막는다, 그러면은 재미없는데. 자, 요런 타이밍에 독수 좀 들어가야죠. 상장에 찾아잡는 거 노려볼 만한데, 근데 그거는 좀 1차원적인 가장 첫 번째 계획이고, 이제 또 plan B가 또 하나 좀 있어요. 쌍포로 맞습니다. 쌍포로. 오, 역시 쌍포로. 쌍포에 한번 녹아보시겠습니까? 자, 여기 지키는 게 정수예요. 제대로 왔어요, 이 친구가.
10초 남았습니다.
역시 그냥 구단이 아니야. 자, 저 연장 한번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저의 또 고민이 깊어지는데, 이거 지키는 게 맞아요. 자, 일단은 먹겠습니다. 먹어 먹어. <laughs> 먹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예, 다 생각이 끝나고 먹어야지. 자, 돌아오고 사라도 일단은 챙길게요. 네, 사는 먹어야 되고, 그래야 뭐 조금이라도 따라가니까. 어허! 와, 이거는 진짜 <laughs> 미쳤다, 이거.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여기가, 물론 이제 화력을 이렇게 집중하면 공격력은 극대화가 되는데, 이 수비 이거 어떡하려고요, 수비. 이 수비 어떡합니까, 이거? 이 지금 포 넘겨가지고 먹으면 장군에 이제 이 포가 공짜로 한번 넘어가겠다 그건데, 포 넘으면 조를 못 먹었긴 해요. 근데, 아, 그리고 상장군도 막는 의미도 있겠구나. 여기를 이렇게 쉽게 열어주는 거는, 이 뒤가 이거 어떡하려고 이거? 아, 이거 장군에 그냥 꼬린이에요.
너무 가드를 안 올렸어, 이분이. 자, 이거 위기입니다. 잘 둬야 돼요. 아, 진짜 차 움직인 거는 너무 빨랐어요. 좀 유리할 때 가드를 단단히 올려야 되는데. <laughs> 이건 또 자꾸 뭘 꼬셔. 젊은 친구가 자꾸 뭘 꼬셔요. 뭐야 이게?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아, 이게 뭐야? 아, 자꾸 꼬시니까, 와, 그래도 이 와중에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를. 여기서 아주 그냥 처절하게 막는데요? 자, 일단 포를 넘기겠습니다. 양포 등살에 당할 재간이 있나? 자, 귀포장군 다음에 뻔하죠. 그러니까 이런 장기 있잖아요. 이제 초반에 궁을 삐뚤궁하고 양포를 적극적으로 쓰면서 농포전하는 이런 장기. 이런 장기가 농포전은 되게 신나게 할 수 있는데 이제 반대쪽 약점이 되게 크게 작용해가지고. 자, 계속 위기죠.
10초 남았습니다.
장군. 자, 상장 어떻게 받나 볼게요. 허허. 천궁. 천궁. 천궁 이거 실화입니까? 되게 다이나믹하게 장기 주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이야, <laughs> 이게 돼요? 이게 됩니까? 왜 이렇게 장기 중에서 놀라운 일이 많지? 곧 죽어도 면포한다는 건가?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려고요? 차로 지킨다는 거예요?
10초 남았습니다.
차로 지키는 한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상대가 까딱하면 그냥 여기 차로 포 때릴 것 같아요, 느낌이. 왜냐면 양포가 이게 견딜 수가 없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우스화 되면 <laughs> 곤란한데. 아, 설마 우스화는 안 되겠지.
10초 남았습니다.
사실 장군을 쳐도 되긴 하는데, 장군 치면 이제 살을 올릴 수밖에 없는데, 그때 올리면은 아마 이제 차포대를 하고 먹고 궁이 들어가겠죠. 네, 그런 장기가 될 텐데. 자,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위기인데요. 아, 그래도 고등학생이 이렇게 패기 넘치게, 그것도 고1이 이 정도 준다는 건 진짜 놀랍죠. 급포장 모드로. 네. 잉? 이게 뭐야? 아하, 이거 진짜. 자, 일단은 고! 일단 고! 못 먹어도 고. 뒤집어야 되나 이거?
10초 남았습니다.
참. 잠깐만요. 한번 연장만 할게요. 차포대 당하기 싫어가지고, 자, 그냥 이렇게 병장군 치고 싶죠. 병장군. 지금 천궁하고 그때 뒤집으면은, 아, 그래도 먹는구나. 안 되는 거야. 자, 달려가죠, 달려가죠. 그니까 뭘 쳐도 치네. 흐흐, 이래둡니까? 하퍼 하겠습니다. 야, 그렇게도요. 자, 근데 그럼 장군이 아플 텐데. 장군이 너무 아프죠? 쥐지 천궁에도 외통이네. 궁을 내려도 외통이고. 네, 잘 뒀습니다. 자, 뭐 이 장기는 일단은 초반에 보시면은, 자, 이른바 이제 김동학 사범님 스타일이죠. 여기를 빨리 올려가지고 마대로 해서 원앙마를 깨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잘 뒀어요. 되게 잘 뒀는데 다른 것보다 확실히 이제 보시면은요, 이게 궁 틀었을 때는 양포의 이 농포전이 되게 셉니다. 세게 들어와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쪽을 넘길 줄 알고 이쪽을 의식해서 병을 올렸는데 반대쪽을 들어왔죠. 네, 이쪽을 들어왔습니다.
마대라고 이렇게 역시나 이제 마대 된 다음에 여기가 약하죠. 먼저 때리는 것도 좋았어요. 예, 들어오고 이거는 손해가 어떻게 불가피해요. 그래서 일단 죽이고 먹고 요렇게 교환교환 했는데, 여기 응수타진 했을 때는 넘기면 이게 뒤에 게 죽으니까 그렇고, 이렇게 지켜도 그냥 먹어버리죠. 먹고 이제 장군 나오니까 차가 죽으니까 이것도 안 되고 잘 뒀어요. 차로 잘 지켰고. 근데 이제 바둑으로 치려면은 10개 둔다고 해야 되나요? 약점이 많은 장기라서 수습을 되게 잘해야 되는 그런 장기인데 솔직히 좀 어렵긴 해요. 이게 점수는 많이 뒤지고 있지만은 때리고 일단은 이게 컸어요. 이게 여기 가만히 있어야죠. 가만히 있고 수비를 한다든지 이포를 넘겨서 이제 면포 한다든지, 이포만 이렇게 면포가 돼 있어도 기분이 많이 다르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면포만 돼 있어도 훨씬 더, 물론 이제 만약에 대차를 하면은 이쪽이 장장군이 나오겠지만은 그래도 훨씬 더 안정적일 것 같은데, 아무튼 도는 순간에 이거는 거의 한이 많이 유리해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잘 뒀습니다.
Make it through this summer. Just wanna touch like back when we were younger. Yeah.